좀 특별한 스타킹을 준비를 했습니다. 광택 스타킹. 이렇게 회색, 네, 회색 빛깔 나는 패키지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저렇게만 왔는데 인터넷 쇼핑몰에도 설명이 별로 없어. 뭐 통상 보면 원단이라도 이렇게 무슨 원단인지 표시를 해 놓을 텐데 사이즈 표시도 없고 그냥 색깔 선택만 하게 돼 있더라고요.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그 판매업자분에게 좀 누가 될 것 같아가지고 실패를 할지 안 할지 궁금해서 구매를 좀 해봤는데 뭐 가격은 한 2,000원대. 오랜만에 회색, 뭐 흔히 말하는 비둘기색 또는 재색. 자, 이제 또 계절이 또 스타킹의 계절이 또 다가오는 만큼 날이 또 추워지면 또 다른 색상 스타킹과 겹쳐 신어도 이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완전히 착용을 하셨는데, 자, 오랜만에 또 재색 보니까 또 느낌이 새롭네요. 맨날 또 살색, 커피색, 뭐 가끔 검정 아니면 흰색 요런 거 리뷰를 하다가 회색, 그레이. 이게 또 회색이 또 스타킹이 괜찮아요. 컬러만 놓고 봤을 때 중간 톤이기 때문에 의상 매치도 굉장히 괜찮고, 화려한 의상을 즐겨 입으시는 여성 S님들은 저는 중간 톤인 이런 회색 스타킹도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편인데, 네, 회색 스타킹도 괜찮습니다. 색깔 자체가 그 중립이에요, 중립. 디테일 컷 좀 보여드리면 발끝 부분 원단은 이렇게 편직이 되어 있고요. 짙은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또 저렇게 좀 독특한 컬러들은 요즘엔 누드 타입도 많이 나오는데 이게 짙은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. 텐션감이 네. 생각보다 아주 뭐 약해 보이진 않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뭐 광택감이 이제 요렇게, 네, 요것도 조명을 이렇게 실내 조명으로 하면 이제 요런 느낌. 그냥 단순 실내 조명은 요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제 스팟 조명을 강하게 쪼이면 요런 광택감이 살아납니다. 착용감 좀 어떠신가요?
나쁘지 않은데 조금 짧아요, 저한테.
네. 많이 작나요?
아니요, 많이 짧진 않아요. 그냥 여유 있지 않은 정도? <laughs>
아, 그렇죠. 이게 근데 또 스타킹이 좀 여유 있어야 되는데, 왜냐?
플러넬이니까.
맞아요. 제가 좀 의심이 됐어요. 이게 이 쇼핑몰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사이즈 표시도 없고 원사가 어떤 걸 썼다 뭐 이런 설명도 없고 그냥 착용 컷만 올라와 있어서 조금 미심쩍었었는데 역시나 사이즈가 움직이면 또 줄줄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여유 있게 사이즈가 좀 나와야 된다. 사이즈 빼고 뭐 나머지는 괜찮을까요?
네, 저는 뭐 나쁘지 않아요. 색깔도 나쁘지 않아요.
회색 좋다니까요. 네.
투명도가 제가 약간 좋아하는 투명도.
그 광택 스타킹이라고 하는 그런 광택 느낌의 스타킹이 아니라 좀 약간 그 펄 같은 느낌? 이게 그 한창 유행했던 반짝이 스타킹하고 또 달라. 광택하고도 또 다르고, 그러니까 광택은 좀 약간 유리 느낌 재질인데 이거는 반짝이 재질 같으면서도, 아무튼 그래, 이거 뭐 부드럽다고 하십니다.
부드러워요.
괜찮은데? 오, 괜찮은데요? 네, 까끌까끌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요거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?
8점?
8점. 오, 저는 요거 9점 드리겠습니다. 참 그 개인차가 있긴 한데 회색 스타킹도 저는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품 설명을 좀 잘 해서 올려주시지. 구매는 많이 하신 것 같던데.